안녕하세요, 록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음 주나 이제 다다음 주 정도에 이브이 나인이 출고가 되는데 썬팅을 뭘로 할지 이런 게 참 고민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브이식스를 갖고 왔는데 이브이식스가 지금 썬루프가 썬팅이 안 돼 있어요. 제가 알아본 썬팅 중에는 지금 래거시 필름이라는 신생 프리미엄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래거시 광주 시청점에 나와 있는데 이 래거시 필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여러분들한테도 이제 뭐 가격이나 이제 가성비 측면에서도 조금 좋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의 설명을 들어보고 뭐 반사나 비반사 이런 거를 이브이 나인에 어울리는 필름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장님을 모시고 한번 설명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제가 이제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이브이 나인이 출고가 되는데 어, 제가 썬팅이 참 고민이 되더라고요.
네네. 네.
그래서 필름 중에 요즘 래거시 필름을 제가 찾아봤는데 래거시 필름을 여기서 총판을 하시더라고요.
아셨군요. 네. 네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기도 광주까지 인천에서 달려왔는데 제가 래거시 필름을 차 색상이 이제 그레이 색상이라서 반사가 어울릴지 비반사가 어울릴지 뭐 이런 거나 한번 상담을 드리기 위해 왔거든요.
아, 네. 아, 아.
이제 EV9 차량은 좀 어두운 색상이라 어떤 게 좋은지 한번 상담을 드리려고 왔어요.
음. 아니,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쥐색.
네, 흔히 말하는 주색입니다.
아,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게, 아니, 반사도 그렇고 비반사도 그렇고 둘 다 좋은데 얘 유광이잖아.
네. 네. 네, 그쵸, 이거.
그러면 반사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그럼 래거시 필름에서도 이제 반사, 비반사 두 가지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라인업은 다섯 종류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두 종류가 반사 필름이고 하나는 완전 반사, 하나는 비, 반반사.
아, 다섯 종류. 네. 아, 그리고 나머지 세 개는 다 비반사.
그렇게 지금 돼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 흔히 말하는 저희 검정색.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 검정색에도 좀 차이가 있나요?
네. 그렇죠. 색깔이 저희 거는 이제 은회색?
아, 은회색.
좀 은은한 맛의 검정?
아, 약간 고급스러운 검정이네요.
아, 이제, 이제 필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괜찮습니다.
네. 어, 그러면 한번 필름을 반사랑 비반사 이런 거를 한번 보면서 선택을 할까요?
색깔은. 네. 한번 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일로 오시죠.
네. 어, 사장님, 이거는 어떤 필름이에요?
요게 지금 그 레거시에서는 이제 비반사 중에 제일 상급이고요.
아, 그 이, 이름이 뭐예요?
핀, 핀.
아, 핀.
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제 필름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핀이라는 제품 이렇게 명칭이 있습니다.
래거시 핀. 네. 어. 어, 그리고 조금 블루빛이 나네요.
예, 블루빛이 나는데 요게 지금 흰색 쪽으로 가면 어떤 느낌이냐면 요런 느낌?
네.
음, 약간 회색 같은 그런 느낌? 이렇게?
어, 약간 그래도 고급스러운 유리 색깔이 나오겠네요.
네네. 그러니까 저도 지금 썬팅 이렇게 필름을 유통하고 이렇게 보면서 요런 색은 저도 처음 봤어요.
아, 그러면 굉장히 다른 어, 업체 필름이랑 상급에 속하는 필름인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정도 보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요거 농도가 지금 삼십 퍼센트하고 이제 십오 퍼센트, 오 퍼센트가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썬루프에다 올리시려면 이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리니까, 왜냐면 너무 어두운 걸 하시면 내부 반사가 있으니까, 예, 이제 야간에도 약간 은은한 맛이 있게끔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어, 그죠. 차박 가서도 살짝 썬루프 열어놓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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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거, 그런 느낌.
아, 그, 이런, 그러면 반, 아, 비반사 삼십 퍼센트가 이브이나인에 들어가, 전면 유리에 들어가겠네요.
예,
삼십 퍼센트가.
그렇죠. 삼십 퍼센트는 전면하고 썬루프.
아, 전면하고 썬루프.
예, 아, 요, 요게 반사입니다.
아, 요게 래거시 필름의 반사 라인업인가요?
예, 올.
아, 올이요?
올이라는 제품이고 최상급 제품이고요.
네.
요 제품이 반사하고, 이렇게 보면, 예.
어, 요렇게만 봐도 반사가 되게 이쁘네요.
자, 여기 아까 전에 보시면 핀 보셨을 때 색감이 들어가 있어요.
아, 살짝.
약간 회색빛이 들어가는 그런 느낌.
네. 아, 그러네요.
그죠? 이렇게 반사가 안 됐을 때는 그런 느낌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제품을 이제 붙였을 때 어떻게 이제 느낌이 나는지는 제가 저쪽에 이제 샘플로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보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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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알겠습니다. 아,
레거시의 올 제품인데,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좀 전에 보았던 그 제품이에요?
그게 이제 전면이 이런 느낌이 나고요.
네.
측면은 이런 느낌이 나는데, 어, 그 이브이나인은 과연 어떤 느낌이 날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어, 되게 이쁘네요. 요게 지금 벽에 있어서 이런 색깔이 나오는 거지만 야외에 있을 때, 아, 확실히 반사빛이 이쁘게 나오겠네요.
그렇죠. 이게 흰색 배경이니까 완전 느낌이 다르죠. 그렇죠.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이것도 괜찮고 검정도 괜찮은데, 그 원래 색깔, 은색 같은 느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아, 고급스러운 그,
예, 그건데 일단은 차 외관으로 봤을 때는 얘는 확 튀고, 걔는 약간 좀 그냥 일반?
네.
이런 느낌이고, 아, 이거 뭐로 했다라고 좀 티는 나는 거.
아.
일단은 저는 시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거는 아직 아무도, 아직 아무도 모르는.
시공을 안 하면 모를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와, 사장님, 그러면 이게 반사고 요게 비반사.
네, 요게 반사 올, 올이라는 제품.
래거시 올. 그리고
제상급. 그 다음에 얘가 핀.
아, 래거시 핀.
예, 예.
오, 둘 다 색감이 진짜 좋네요. 그러면 이
자, 오늘 갖고 오신 차 이브이 식스.
식스. 네.
음, 그 차에는 핀, 핀 삼십 퍼센트 전면용으로 해서 좀 개방감하고 이런 걸 좀 지켜주기 위해서 요 농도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요거로 진행하겠습니다.
아, 핀. 네. 네. 어, 그러면 이브이 나인의 전면에 들어가는 그 필름이네요.
그렇죠.
어.
전면하고 이제 썬루프 파노라마에 또 들어갈 거고.
아, 네.
예.
레거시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사장님, 이게 그러면 성형을 한 상태죠?
네네네.
어, 그러면 요게 썬루프는 저희가 요 정도 크기인데, 네, 사이즈가 왜 이렇게 작을까요?
아, 사이즈가 크, 크죠? 상당히 크죠? 안에서 보이는 면적은 좀 작아요.
아, 네. 아,
그리고 나머지 쪽은 어느 정도는 도장이 돼, 그 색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라서 티가 안 나요.
네.
근데 이 부분은 이제 확실하게 이제 시인성 때문에 보여야 되니까 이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하는 거죠.
아, 네.
대신에 안쪽에서 봐서 끝쪽이 안 보이게끔 해야죠.
네.
끝쪽이 조금이라도 보이면 이상하잖아요.
아, 아, 와, 요렇게 시공하시기 전에 음, 깔끔하게 물 튀는 게 싫으시다고 깔끔하게 이렇게 커버까지 다 해주십니다. 안에를 지금 청소를 하는 건가요?
네네네네.
아, 세차를 깨끗이 안 해갖고 제가.
이게 뭐 세차를 해도 또 한 번은 해줘야 될 것 같아서.
네. 아, 먼지 같은 게 들어갈 수 있나요?
예, 먼지도 그렇고. 근데 이제 또 썬루프는 잘 안 보지만 그래도 청소를 좀 해주고 하는 게 깔끔하니.
네. 아, 먼지가 그래도 들어가는 것보단 낫죠?
예, 맞. 그죠, 그죠.
와, 이렇게 래거시 필름, 이제 래거시 핀을 했는데, 어, 이게 비반사인데도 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만 봐도 이 시안성도 좋고, 어, 지금 레인보우로 이제 본 거랑 되게 비슷하게 나오는데요. 음, 정말 깔끔한 것 같습니다. 어, 되게 깔끔하게 해주셨는데, 어, 제가 필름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시공을 받아보니까 확실히 어, 퀄리티도 좋은 것 같아요.
아,
제가 엄청나게 고민했거든요. 래거시 필름으로 할지 이제 다른 필름으로 할지 조금 고민했는데, 확실히 래거시 필름이 EV9 같은 좀 고가의 차량에 고급스러운 멋을 주는 것 같아서 어, 래거시 필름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네네네. 하여튼 일단은 그 차가 다음 주? 다음 주에 나옵니다.
네, 다음 주 정도에 나오니까.
오면은 연락드리고 신차 검수 한 다음에 다시 연락드리고 한번 오시면 제가 다 더 완벽하게 더, 더 완벽하게 해드릴게요.
네, 네, 네. 아, 그때도 이제 시공하는 모습이랑 어떻게 꼼꼼하게 더 하시는지 구독자분들한테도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네네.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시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EV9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